응? 이미 나왔지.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오리고 그런 거에 욕심은 없어요.
엘리님은 첫 정산 받으면 뭐 하고 싶으신가요?
일단 빚을 갚고 싶어요. 진짜임. 일단 빚, 빚을 좀 갚고 싶어. 일단 빚을 좀 갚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 달에 정산 받으면 그때부터 밥을 좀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싶어요. 약간 정산 받고 하고 싶은 거? 근데 딱히 욕심은 없는데? 뭔가 에 진짜예요. 저 자세히는 말할 수 없는데 제 빚은 아니긴 한데 <laughs> 근데 딱히 욕심은 없어. 뭔가 그냥 지금도 솔직히 살만해서 지금도 나쁘지 않아가지고.
애들아, 안 되겠다. 나 밤에 대리도 하고 올게.
<laughs> 아, 뭔 소리야! 아니 그 정도 아니에요. 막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지금 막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아. 아니 뭐 아, 아, 아니 잠깐만!
아, 그런 사정이 있으셨구나.
이러면 내가 일부러 그 돈을 돈을 유도하려고 약간 얘기를 꺼낸 느낌이잖아.
힘내세요.
아니 아슬라이님 만원원 야루 감사합니다. 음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그 아니요 여러분, 이런 걸 이런 이 연유로 돈을 안 하셔도 돼요. 진짜 제 방송이 재밌다고 느끼실 때 그때 돈해주세요. <laughs> 아시겠죠? 안 돼요, 안 돼요. 응? 아 근데 뭐 굳이 숨길 필요는 없어가지고 그냥 가볍게 얘기하는 건데 그냥 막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딱히. 왜냐면은 사실 좀 비교하면 좀 그렇긴 한데 진짜 지금 이 전 세계를 봐도 아, 뭔 소리야!
지금 집 하는 중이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전, 전 세계를 봐도 그냥 사실 지금 제 삶이 너무 감사하고 지금이 진짜 행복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.
나 오늘 라면 안 사 먹을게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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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죄송해요. 아! 뭔 소리야. 아유, 아니, 걱정하지 마세요. 안 돼요, 여러분. 진짜 이런 걸로 돈내하지 마세요. 제가 진짜 재밌다고 느껴지실 때 그때 해주세요. 아시겠죠? 아, 안 돼요. 너무 부담스러워요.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안 하셔도 돼요. 아시겠죠? 아무튼 지금이 아!
네, 이곳이 신용 필요 없이 대출해 주시는 곳인가요?
뭐 대출이야! 뭐 금모으기 운동이야! 아니요, 아니요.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진짜 어? 그렇게 힘든 그거였으면은 제가 방송도 못했겠죠. 아닌가? 모르겠다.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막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그냥 저는 지금 삶이 근데 좋은데 행복해요. 지금 아주 살만합니다. 응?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가끔씩 배달음식 땡길 때 탁 시켜서 먹고 어 게임하고 싶으면 그냥 집에서 게임 딱 하고 그냥 애니 보고 싶을 때 딱 애니 보고. 응. 행복 뭐 별거임. 크니까. 나는 행복의 기준이 돈은 아니라 생각해.
아마 더 힘들었으면 스물네 시간 방송 삼백육십오 일 했을 수도.
<laughs> 그렇다기보다는 알바를 투잡뛰지 않을까? 알바를 투잡뛰지 않을까요? 왜냐면 제가 마법학교 다닐 때는 제가 투잡을 했거든요. 학교 <laughs> 다니면서 돈이 돈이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때는 생활비를 벌어야 되니까. 음. 뭐 그랬던 적이 있었지. 그때는 그랬지.
그땐 그랬지. 마법학교 학비가 비싸? 학비는 다 면제요. 노래가 왜 이렇게 슬프냐고? 아니 근데 나는 안 슬픈데 사람들이 자꾸 우네? 아니 나는 안 슬픈데 사람들이 왜 울고 있어? 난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? 아니 저 어제 어제 육회 비빔밥 시켜서 먹었어요 여러분. 저 아무렇지도 않아요. 아니 왜 우는 거야? 아 울지 마! 아 모르겠다! 터져라! 익스플로저! 음. 오케이. 분위기 전환 성공. <laughs> 마법학교는 다 면제 받았어요. 학비 다 면제 받고 그때는 근데 왜 그 빚이 있냐면은 아 너무 너무 딥한데? 아니다, 넘어갈게요. <laughs> 넘어갈게요. 이거 너무 딥하다. 음, 너무 딥한 얘기는 굳이 할 필요 없죠. 아무튼 그 걱정하지 마세요. 그냥 지금은 살만합니다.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아주 살만합니다. 행복해요. 음? 오해하지 마세요. 저 어제도 어? 육회 비빔밥 먹으면서 롤 했습니다. 음? 살만해. 음? 동정 여론 멈춰. 음? 살만합니다. 음?